언제 복구하냐 이겁니다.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그 국가 정보 자원에 간첩에 대한 데이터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것이 다 날라갔다면 지금 대한민국은 간첩 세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재명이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 소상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얘기가 안 나오고 있죠? 예? 대한민국의 간첩 정보가 다 날라갔는지, 김현지가 누구인지, 중국인들은 얼마나 들어왔는지, 대한민국 국민들은 얼마나 실종이 되고 있는지 하나도 밝혀지고 있지 않다. 완전히 조폭 정권, 사기꾼 정권이 지금 들어섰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가 밤에 다닐 때 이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영국에서 광고가 하나 나왔어요. 한 여성이 밤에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그 광고가 나가고 난 뒤에 엄청난 욕을 먹었어요. 그 광고를 낸 회사는 삼성전자였어요. 삼성이 스마트워치를 끼고 막 운동하는 장면을 찍은 거죠. 근데 영국 사람들이 야, 이거 거짓말이야. 밤에 어떻게 뛰어다녀? 근데 우리는 밤에 뛰어다니잖아요, 여성들이. 조깅한다고. 이제 그런 광고는 비현실적인 일이 될 겁니다. 밤에 여러분들 함부로 다닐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안보와 치안은 무너졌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중국에 넘어간 대한민국을 우리가 찾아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을 살려야 됩니다. 간첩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동호 교수의 이야기를 들었지 않습니까? 이석기의 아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국가기관 시설을 타격하라! 국가정보원이 지금 날아간 이유 여러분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간첩들이 활개치는 세상이 돼버렸다. 그리고 그 간첩들이 지금 누구를 공격하고 있냐? 여러분들과 바로 광화문 전광훈 목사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화문에서 우리는 평화 집회, 합법 집회를 했지만 지금 누명을 뒤집어 씌워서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맞서서 싸워야 됩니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 세우는데 몇 억씩 들어가요. 저 앞쪽에 가면서 몇 개가 있는 줄 알아요. 그죠? 이걸 보고 저거들도 혼자 하면 뭐 될 것 같아서 기어 나와서 몇 번 개지를 또 나오네. 몇 번 하다가 돈 떨어지면 다시 기어 들어가는 거요. 제가 수없이 물방울 외쳤잖아요. 큰 물방울에 휩쓸려 오게 돼 있는 국민의힘이 됐든 뭐가 됐든 다 광화문 광장으로 쏟아져 나오라는 겁니다.
이재명 정권 들어서 군에서 계속해서 사고가 터지고 있습니다. 폭발 사고, 자살 사고, 뭐 희한한 사고 다 터지는데 한 가지 희한한 게 하나 있어요. 이재명 정권이 아마 군을 아마 박살내는 것 같은데 군에 갔다 오신 분 알겠지만 전투식량이라고 있습니다. 전투식량. 이게 특수병과 훈련받을 때 밥을 해먹을 수 없으니까 아주 압축된 전투식량을 다 군인들이 갖고 가서 그걸 숲속에서 먹고 훈련받다 먹고 이렇게 하는데, 이걸 안 주고 그 젊은 병사들에게 에너지바, 단백질바, 육포를 주고 훈련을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배가 고파서 훈련을 못 받겠다. 이 북한입니까 이게? 이런 거 듣고 저는 그래도 다리 벗고 자지만 이런 걸 듣고 열이 받아서 못 주무시는 분입니다. 황정성 장군님을 모시겠습니다.
이 정권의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을 걱정하고 애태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은 군인으로서가 아니라 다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일주일간 물론 우리 목사님의 반도 안 되지만 뭐 연유 저는 전혀 없이 그냥 목사님 곁을 지켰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주에 가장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았던 게 무엇입니까? 예? <laughs> 여러분, 노벨상 수상자가 발표됐습니다. 아시죠? 1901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1,400명의 노벨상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노벨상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지만은 다이너마이트로 떼돈을 번 노벨이 이건 내가 번 돈으로 이 내가 발명한 이 좋은 재료를 전쟁에서 엄청난 피해를 주는 폭탄으로 폭약으로 쓰고 있으니까 마음이 괴로워서 자기의 재산을 내어놓고 앞으로 인류 사회에 기여하는 분들에게, 연구하는 분들에게 이걸 준다 했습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생리의학상이 발표됐습니다. 세 분이 발표됐습니다.
여러분, 누군지 기억도 안 나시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의 교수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물리학상이 발표됐습니다. 세 번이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 화학상이 발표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이 또 한 명이 화학상을 받은 겁니다. 자, 여러분, 어제는 노벨상 평화상 수상자가 발표됐습니다. 트럼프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많이 했지만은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정권의 독재 정권에 항거하는 여 정치인이 선정이 됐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경제학상이 발표됐습니다. 저는 그것을 유심히 보면서, 여러분, 지금 미국은 약 400여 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국입니다. 140명이 넘습니다. 독일, 프랑스 쭉 나옵니다. 여러분, 일본이 몇 명이나 될까요? 작년까지 31명을 배출했습니다. 올해 2명을 더 배출해서 33명이 됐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전부 자기 분야에서 자기가 맡은 일을 하지 않고 그저 그 분야에서 조금 더 처지면은 뛰쳐나가서 어디로 갑니까? 쓰레기장? 어디로 갑니까? 예, 정치하러 갑니다. 정치하러. 그래서 지금 국회가 온갖 쓰레기장이 아닙니까? 여러분, 전과자만 20몇 명입니다. 예? 이재명 변호했던 사람들이 다 국회로 들어갔습니다. 너희들은 부정선거로 당선된 친구들이야. 50여 명을 했는데도 고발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 고발도 안 하는 겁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여러분, 우리는 정말 자기 맡은 분야에서 각자가 자기 맡은 일을 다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교회는, 목회자님들은, 장로들은, 직분자들은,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공산주의는 우리 영적인 싸움의 적입니다. 스탈린 때 6천만 명을 크리스천을 죽였습니다. 모택동이 7천만 명 죽였습니다. 베트남